화요일에는 증시가 강하게 반등했지만 아직 조정이 안 끝났다고 생각하며 증시는 계속 위아래로 변동성을 보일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최근에 매수세가 강해서 가격 조정이 깊게 나오기보다는 변동성을 보이면서 횡보하고 박스권의 움직임을 보일 거라 생각합니다. 안녕하세요. 투자를 기록하는 95개미입니다. 지난주부터 계속 조정을 보이던 미국 증시는 화요일에 거래량이 늘어나며 강하게 반등했습니다. 화요일에는 주택가격지수를 포함해 여러가지 부동산 지표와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지수 등 몇 가지 경제지표가 발표됐는데 전체적으로 시장의 예상치보다 잘 나오면서 여전히 강한 미국 경제가 확인됐습니다. 월가에서는 미국의 강한 경제 덕분에 주식은 상승하고 금리 인상 압박 때문에 국채 가격이 하락해서 채권 금리는 상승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저는 이런 말들이 그냥 시장의 상승을 설명하기 위해 끼워 맞추는 말이라 생각하며 화요일에 시장이 오른 이유는 최근에 조정을 받았기 때문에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며 기술적 반등이 나온 거라 생각합니다. 만약 화요일에 주가가 하락했으면 월가에서는 분명 미국의 강한 경제로 인해 긴축적인 금리 인상이 예상돼서 증시가 하락했다고 말했을 것입니다. 금리 인상 사이클이 거의 끝나가고 본격적인 강세장에 진입한 현재 주식시장은 자잘한 경제지표에 따라 움직이지 않고 다가올 실적 시즌을 대비한 월가 기관들의 매수와 매도에 의해 움직인다는 것을 명심해야 합니다. 화요일 S&P 500 맵을 보면 주요 빅테크 기업들 이외에 중소형 기술주도 강하게 상승했고 전반적인 섹터가 상승하고 강한 흐름을 보여 나스닥이 플러스 1.65%, S&P 500 플러스 1.15% 상승하며 마감했습니다. TQ는 5% 상승해 39.28달러로 마감했습니다. 개별 계좌에서는 이제 구글을 집중적으로 모으려 합니다. 구글은 마이크로소프트와 함께 AI 대장주인데 이번 AI 붐에서 큰 수혜를 못 받았고 최근에는 나스닥 지수보다 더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최근에는 몇몇 월가 기관들이 투자 등급을 하향시키고 주가를 눌러놓고 있어 다른 빅테크 기업들에 비해 훨씬 저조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직 월가 기관들이 구글을 적극적으로 매수하고 있지 않은 듯한데 만약 테슬라와 아마존의 조정이 끝나고 다시 상승 분위기로 전환되면 7월 이후에는 구글을 집중적으로 매수해 보겠습니다. 채권 시장을 살펴보면 화요일에 경제지표가 좋게 나와 미국의 강한 경제가 확인됐고 7월에 25bp 금리 인상을 전망하는 사람들은 여전히 75% 정도로 큰 변동이 없습니다. 파월이 지난 의회 청문회에서 올해 금리를 두 번 더 올릴 수 있다고 말했던 것과는 다르게 시장 참여자들은 7월 금리 인상이 마지막 인상일 거라 생각하지만 올해 안에 금리 인하는 없을 것이라는 말에는 동의했습니다. 연내 금리 인하가 없고 연말 기준금리는 5.5% 정도로 전망하는 사람들은 계속해서 늘어나 50%가 넘는 시장 참여자들이 올해 금리 인하는 없을 것이라는 것에 동의했습니다. 이런 금리 전망 때문에 2년물 국채금리는 4.8% 근처에서 안 떨어지고 잘 버티고 있으며 10년물 국채금리도 박스권 상단에서 잘 버티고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여러가지 경제지표가 발표되고 금요일에는 많은 사람들이 주목하는 PCE 물가지수까지 발표됩니다. 화요일에는 증시가 강하게 상승했지만 아직 조정이 안 끝났다고 생각하며 증시는 계속 위아래로 변동성을 보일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최근에 매수세가 상당히 강해서 가격 조정이 깊게 나오기보다는 변동성을 보이면서 횡보하고 박스권의 움직임을 보일 거라 생각합니다. 그리고 증시의 등락을 보며 언론과 몇몇 유튜버들은 실업수당 청구 건수 때문에 증시가 하락했네, PCE 지수 때문에 증시가 상승했네 하면서 증시에 끼워 맞추면서 설명할 것입니다. 요즘 계속해서 말하듯 강세장에 진입한 현재 미국 증시는 더 이상 자잘한 경제지표에 따라 움직이지 않습니다. 최근 시장은 매수와 매도의 심리에 의해 많이 올랐으면 당연한 조정을 보이고 적당한 조정을 받았으면 반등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으니 증시의 등락을 이해하려고 온갖 뉴스와 유튜브 영상 찾아보는데 시간 낭비를 안 했으면 좋겠습니다. 당분간 증시는 7월 실적 발표 시즌이 시작되기 전까지 지루한 장세가 펼쳐질 수 있습니다. 그러니 다들 증시가 횡보한다고 지루함을 느끼거나 괜히 샀다 팔았다를 반복하며 손실보거나 열심히 모은 주식을 시장에 반납하지 말고 소중한 일상 즐겁게 보내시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 앞으로도 95개미의 투자 과정이 궁금하시다면 구독, 미국 증시나 투자에 대한 의견은 댓글로 부탁드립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